정말 친한 친구였고 고민도 다 털어놓는 사이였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먼저 연락을 해도 그 친구가 연락을 받지 않았어요. 무슨 일 있나 싶은 생각이 들긴 했지만 그 친구에게 답장도 없었어요. 약속 잡자고 해도 계속 바쁘다면서 피하는 거예요. 그냥 멀어지고 싶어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졌어요. 그런데 며칠 전에 결혼한다는 연락이 왔어요. 저는 당연히 이거 잘못 보냈나 보다 생각했어요. 왜냐면 우리는 이미 끝난 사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래서 아무 답변하지 않았고 결혼식도 참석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결혼식 끝난 지 시간이 지나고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내용이 뭐였냐면 결혼식에 안 온 거 서운했다라는 내용이었어요. 본인이 먼저 연락 끊어놓고 결혼식 안 왔다고 서운하다는 말이 어이가 없네요. 솔직히 축의금 아까운 생각은 전혀 안 들었어요. 연 끊긴 사람이 결혼하든 말든 뭔 상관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연락 와서 서운하다고 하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 진짜 어이없어서 답장은 안 했는데 그냥 계속 무시하는 게 맞겠죠? 진짜 황당하네요.